자, 우리 이제 사회복지 정책 모형입니다. 사회복지 정책 모형. 이 정책 모형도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 중 하나이고요. 그 많이 나와요. 많이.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 모형 어떻게 이제 할 거냐? 사회복지 정책을 만드는데 어떻게 이제 만들 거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만드는데 그냥 만들진 않잖아요. 만드는데 만드는 데 있어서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만드는 데 그런 방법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 자, 첫 번째 합리 모형입니다. 자, 객관적 합리성이라고 해서 인간이 인간은 참 합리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주어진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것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이 합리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우리 이럴까요? 이게 오만 원, 만 원, 오천 원, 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네 가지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만 갖고 갈 수 있어요. 그럼 뭘 갖고 갈까요? 당연히 오만 원짜리 갖고 가겠죠. 자, 요게 합리 모형입니다. 자, 인간의, 인간에게는 높은 합리성과 높은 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정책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합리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왜 그러냐? 우리는 너무 이제 좋은 거만 찾을 수 있, 찾는다라는 거죠. 가장 좋은 거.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 네 가지라고 했으니까 요 네 가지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게 되고 그 중에 있는 그 중에 있는 거 좋은 걸 선택한다고 하는데 왜 그래? 정책도 마찬가지로 정책도 마찬가지로 인간은 상, 생각할 수 있는 많은 정책 중에 가장 좋은 선택들, 좋은 것을 선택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자, 선택할 수 있는 합리적인 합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합리모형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객관적 합리성이라고 해서 객관, 객관적이라는 것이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객관식 하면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선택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합리모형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능력을 정말 뛰어나다. 인간의 능력이 뛰어나서 어떤 조건이라도 가장 좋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 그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암묵적으로 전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그 좋은 것을 선택한다. 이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합리모형인데, 이 합리모형이 이제 단점도 있죠. 왜 그러냐? 아까는 인간의 능력이 암묵적으로 전제한다. 어떤 게 최선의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그런데 인간은 모든 것들을 이 정책을 최선의 좋은 것을 만들어낼 수는 있는데 우리가 주어진 상황에서 모든 것을 생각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려하기엔 인간의 능력이, 능력에는 한계가 있고 시간과 비용이 없으며 미래에 대한 완벽한 예측이 힘들다는 단점이 있다.
그러니까 합리 모형은 정말 좋은 것이다. 정말 좋은 것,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것들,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이 합리 모형이지만 그것을 다 고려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합리 모형이에요. 그래서 나온 것이 점진 모형입니다. 점진 모형은 수정입니다. 수정. 수정을 가는 거죠. 우리가 뭐 하냐? 점진 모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약간의 수정을, 기존에 있었던 것, 기존에 있었던 정책들을 약간의 수정을 가해서 다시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점진 모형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정치적 합리성이라고 해서 정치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정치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이 점진 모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그냥 하기엔 좀 어려움이 있겠죠. 그런데 뭐예요? 우리가 기존에 있었고 기존에 어떠한 효과가 있었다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을 다시 바꿔서 한다고 한다기 하면 그게 효과가 괜찮다라는 거죠. 왜 우리가 예전에 했던 것들, 우리가 지금 무언가를 하는데 이것이 변화할지 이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생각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전에 했었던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그, 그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점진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정책에 기반을 두고 약간의 정책 개선, 수정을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순차적으로 모든 것들을 이루어지죠. 그런데 기존에 있었던 기존에 있었던 A라는 문제, 우리 그래서 코로나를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 우리가 옛날에 비교했던 게 뭐냐면 흑사병이에요. 한 천 몇백 년 전에, 천 년 전에 있었던 흑사병을 비교할 정도로 할 수 없었죠. 그거에 비해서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점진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수적인 성격을 띄어 새로운 거 만드는 것보다 지금 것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낫다라고 하는 보수적인 성격을 띠게 되고 인간의 비합리적인 합리성을 전제하게 됩니다. 왜? 모든 것을 생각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걸 수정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왜 그러냐? 우리가 그냥 하는 것보단 예전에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완전히 똑같진 않으니까 뭐 한다고요? 수정을 가해서 갖는다. 그랬더니 누구예요? 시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대요. 그래서 시민들이 더 좋아하는, 효과가 있어서 더 좋아하는 이 모형, 그것이 바로 점진 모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리 모형은 고도의 합리성으로 가장 객관적 합리성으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제 합리 모형이었고, 자, 점증 모형은 약간의 수정을 가해서, 수정을 가해서 이런 정책들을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점증 모형이었습니다. 자, 만족 모형은 말 그대로 만족할 정도가 되면 선택하겠다라고 얘기하면은 하는 것이 만족 모형이다. 자, 왜? 야, 우리가 이만큼 선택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자, 우리 시험도 이백 점 만점이잖아요. 이백 점을 맞으려고 하면 정말 힘듭니다. 요 책, 요 책으로 택도 없고, 제가 이제 쓴 책이 그 완전히 큰 책이 한 천, 한 천삼백 페이지, 천삼백 페이지짜리 책이 있거든요. 그 정도 봐야, 그 정도 봐야 내용, 전체적인 내용을 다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다 보니까 내용을 파악을 하기가 어려워요. 아이고, 다 언제 봐야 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백이십 개를 맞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불안하다고 그랬었죠. 자, 이 내용이라도 지금 이 책에 있는 내용이라도 달달달달 다 외워버리면, 외운다라고 하고 그 내용들의 유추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백이십 개 충분히 맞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돼요. 이게 그, 그렇게 이제 어려웠다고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요게 이제 만족 모형이라는 거예요. 전체를 다, 왜 정책을 만드는데 인간의 한계가 있는데 어떻게 그거를 다 생각할 수 있냐. 그렇지 않고 고려할 수 없고 고려될 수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보다는 이 백이십 개 맞을 수 있는 것을 만들어서 그것에 대해서 행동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만족 모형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최고로 좋은 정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스러울 정도, 백이십 개 정도 맞으면 되는 거니까 백이십 개 맞을 정도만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요게 만족 모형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만족할 수준을 추구하는 것이 이 만족 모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네 번째 최적 모형입니다. 이건 초합리성 또는 경제적 합리성이라고 얘기하는데 합리적인 요소, 합리적 요소와 함께 직관 판단력과 같은 초합리적 요소로 바탕으로 정책을 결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이런 거죠. 우리가 합리적, 합리 모형이었죠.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내가 내 실력이 지금 예를 들어서 한 백 개밖에 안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한 초합리적 요소로 직관 판단 통찰력 같은 초합리적 요소로 이상적인 것을 좀 생각해. 그래서 백오십 개. 야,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 되겠네. 공부하면은 한 백오십 개 나오겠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정책하는 야 그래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한 백삼십 개 정도면 되겠다. 야 백삼십 개를 목표로 가지고 움직이자 라고 하자. 왜? 백오십 개 맞으려면 너무 힘들고 백삼십 개도 너무 많네요. 백삼십 개도 많고 백이십일 개, 이 개. 그러니까 백오십 개 맞으려면 너무 막 공부해야 될 양이 많고 너무 힘들고, 야 너무 힘들어 안 되겠어. 근데 백이십 개는 야 백이십 개 밑에는 떨어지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백이십 개 정도. 그래 내가 백이십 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절충을 하면서 너무 현실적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이상적으로 가는 것도 아닌 그 가운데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이 최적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초합리적 요소와 합리적 요소를 바탕으로 정책을 결정한다. 그래서 정책 결정을 드는 비용보다, 비용보다 효과가 더 높아야 된다는 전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공부해갖고 백팔십 개 맞는 것보다 그런 비용도 시간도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짧은 시간에서 백이십 개 맞는 것이 훨씬 낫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최종 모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합리적 요소와 초합리적 요소를 합쳐버린 것이 최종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혼합 모형이 있습니다. 자, 혼합 모형은 합리 모형과 점진 모형의 절충안이 합리 모형이에요. 그래서 합리 모형의 합과 혼합 모형의 합이다 라고 좀 생각하셔야 돼요. 자, 혼, 합리 모, 혼합 모형이 뭐냐라고 하면은 큰 틀, 큰 틀은 합리 모형으로 작성하고 세부적인 것들은 점진 모형으로, 점진 모형으로 만드는 것이 이 혼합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는 합리 모형 같이 포괄적인 관찰을 통해서 정책을 하게 되고요. 그 후 수정 보완하는 거죠. 수정 보완하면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점진적으로 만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점진 모형입니다. 점진 모형과 합리 모형이 합쳐진 게 혼합 모형이다. 최종 모형은 합리성과 초합리성을 합, 다, 다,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버린 것이 최종 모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쓰레기통 모형이 있습니다. 자, 쓰레기통 모형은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과 킹돈의 쓰레기통 모형이 있습니다. 자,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은 쓰레기통 네 가지죠. 자, 뭐 할 수 있냐? 문제가 생겨야 돼요. 그리고 문제의 해결 방안이 있어야 돼요. 자, 그것을 참여가, 참여자가 그 해결 방안을 선택한다 라고 해서 네 가지. 그래서 쓰레기통 모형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무정부 상태예요. 그래서 정부가 없는 거죠. 무정부 상태, 혼란스러운 그런 상태. 쓰레기통 안은 분리수거를 하지 않으면, 분리수거를 하지 않으면 쓰레기통이 이제 막 지저분하잖아요. 자, 그럴 때 선택 기회, 선택자, 문제, 해결 방안 요 네 가지가 있을 때 쓰레기통 안에서 요 네 가지가 우연히 만난대요. 그러면 이때 정책을 결정하게 되면 정책을 만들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이고요. 자, 킹돈은 정치의 흐름, 정책의 흐름, 자, 문제의 흐름, 요 세 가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 한 점이 딱 만난대요. 그럼 짠 하고 창문이 딱 열린대요. 창문이 딱 열릴 때 그때 정책을 결정하면 문제가 해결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킹돈의 쓰레기통 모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킹돈의 쓰레기통 모형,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 합리 모형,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킹돈의 쓰레기통 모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오, 아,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겁니다. 자, 일 번 정책 결정을 조직화된 상태 속에서 몇 가지 흐름에 의해서 체계적으로 이루어진다. 자, 그렇죠. 우리가 이제 정책 안에서 몇 가지 흐름이 움직이게 되죠. 몇 가지? 세 가지 흐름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요 세 가지 흐름이 움직이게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우연히 이제 만나는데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죠. 아까 조직화, 조직화된 상태 속에서 나타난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지만, 킹돈은 뭐 정치의 흐름, 문제의 흐름, 정책의 흐름이 각각 존재하다가 우연하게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움직이다 하나에 만나는 거예요. 이게 우연히 만나는 거지, 조직화 상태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딱 틀이 맞춰져 체계적으로 있는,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것들처럼 이 문, 이 우리들은 우연히, 우연히 만나는 거지, 이렇게 이제 체계적인 상태, 조직화된 상태 속에서 나타나는 흐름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연히 만나는 거예요. 우연히. 그냥 흐름 속에 떠다니다가 정책, 정치, 문제 이 세 가지가 그냥 돌아다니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딱 흐름에 맞춰서 우연히 딱 만나게 됐을 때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쓰레기통 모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정치, 문제, 정책 대안의 흐름이 각각 따로 존재하며 그 과정의 참여자도 다르다. 그렇죠? 그냥 흐름, 문제, 정책이 흐르다가 그 참여자 이런 것들 모두 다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정책 흐름 속에 떠다니던 정책 대안이 연결되어 정책 결정의 기회를 맞는다. 그렇죠? 이런 흐름 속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 흐름 속에 돌아다니다가 만나게 되면서 정책 결정의 기회를 맞게 됩니다. 정치의 흐름 및 문제의 흐름 각각에 의하여 이는 또는 이 결합에 의하여 정책 어젠다가 형성된다. 그렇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가 여기 이제 하나에 만나게 되면 어젠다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움직이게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치 문제, 정책 요 세 가지가 움직이다가 그것을 만나게 되면 그것을 해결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쓰레기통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옳은 겁니다. 자, 옳은 거는 니은, 디귿, 리을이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조직화된 상태가 아니라 무정, 그 무질서예요. 무질서. 무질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아, 무정부 상태 이렇게 있다가, 무정부는 아니죠. 무정부는 올슨이죠. 무정부는 올슨, 무정부 상태는 올슨이고, 요 세 가지가 있다가 어떻게 해요? 우연히 우연히 요 세 가지가 만드는 거예요. 이게 체계적으로 이루어졌다. 무정부상 조직화된 정부 속에서 몇 가지 흐름에 의하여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체계적이 아니라 우연이다. 우연히 연결되다가 그것이 이제 우연히 만나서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정책결정 이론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요런 문제들이 원래 더 잘 나와요. 요 올슨의 쓰레기통 모형, 킹돈의 쓰레기통 모형, 요런 문제는 거의 잘 안 나옵니다. 거의 잘 안 나오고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옵니다. 자, 정책결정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거네요. 일 번 합리 모형. 인간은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합리 모형이었어요. 그래서 객관적 합리성 이렇게 얘기했었죠. 객관적 합리성. 그래서 객관적이니까 그 선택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좋은 거 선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은 제한적 합리성이네요. 제한적 합리성을 전제로 하여 정책 대안을 제안한다. 자, 제한다는 적성이 뭐죠? 만족 모형이죠. 만족 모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만족 모형. 주어진 상황 속에서 목표 달성을 극대화하는 최선의 정책을 찾아낼 수 있다. 이거 합리 모형이네요. 합리 모형. 최선의 정책 대안을 찾아낼 수 있다. 자, 삼 번 점증 모형. 과거의 정책을 약간 수정한 정책이 이루어지고 여론의 반응에 따라 정책 수정을 반복한다. 그렇죠. 왜 여론의 반응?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점증 모형은 이 시민의 지지를 얻으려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치적 합리성을 더 추구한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 점증 모형은 여러 약간의 수정을 가하고 요구했더니 또 주민들이 싫어하고 이렇게 했더니 주민들이 싫어하고 이러면 그때그때마다 계속 바꾸는 것이 이 점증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최종 모형. 조직화된 무정부 상태. 이거 쓰레기통이네요. 자, 올슨의 쓰레기통이죠. 무정부 상태 속에서 우연히 결정된다. 쓰레기통 모형. 쓰레기통 모형. 합리적 요소와 초합리적 요소를 바탕으로 한 질적 모형이다. 합리적, 초합리적, 최적 모형.
최적 모형. 정답은 삼 번이네요. 자, 삼 번 이 정책 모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정책 이론 모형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합리 모형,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을 전제로 최선의 정책 대안을 찾아볼 수 있다고 가정한다. 그렇죠. 합리 모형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했죠. 자, 혼합 모형. 혼합 모형은 혼합되어 있다고 그랬죠. 뭐가? 합리 모형과 점진 모형 모형이 합쳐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합리 모형이죠. 자, 조직화된 무정부 상태 속에서 정책이 우연히 정책이 우연히 결정된다고 본다. 자, 무정부래요. 무정부 상태에서 조직화된 정책이 우연히 결정된다. 무정부 상태 뭐였어요? 쓰레기통이죠. 쓰레기통 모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최적 모형, 체계론적 시간에서 정책 성과를 최적화하려는 정책 모형이다. 그렇죠. 가장 좋은 것과 합리성과 고도의 합리성을 합쳐서 움직이는 것이 이 정체적 모형이라고 그랬죠. 자, 그런 것처럼 이 내용입니다. 자, 최적화 모형 하려고 한다. 그래서 최적 모형은 체계론적 시간에서 정책 성과를 최적화하려고 하는 정책 결정 모형이다. 자, 만족 모형이 있습니다. 자, 자신, 사람은 자신의 제한된 능력과 환경적 제약으로 모든 대안을 초래한 결과를 완벽히 예측할 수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만족할 정도. 만족할 정도만 되면 선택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만족 모형이죠. 자, 점증 모형이 있습니다. 과거의 정책을 약간의 수정한 정책 결정을 이루어주고 여론의 반응에 따라 정책 수정을 반복한다. 점증 모형. 그렇죠? 점증 모형. 수정을 다한다. 그리고 이 점증 모형은 위에 있는 점증 모형과 똑같죠. 과거의 정책에서 이루어지고 여론의 반응에 따라 반복한다. 이렇게 지문들이 지문들이 완전 다 똑같진 않지만 이 지문들이 계속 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문들을 조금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은 이 번이네요. 혼합 모형이 틀렸습니다. 쓰레기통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정책 결정 이론의 이론 모형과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옳은 것입니다. 자, 합리 모형, 주어진 상황 속에서 주어진 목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정책을 찾을 수 있다고 가정한다. 요것도 요 위에 지문하고 비슷하죠. 자, 맞죠, 이거. 자, 이 번 합리 모형보다 혁신적이고 진보적인 정책 결정이 이루어진다. 자, 합리 모형보다 혁신적이고 진보적이래요. 혁신적이고 진보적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이건 이제 만족모형은 그렇게 볼 수 없죠. 만족모형이라고 한 건 뭐예요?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보다, 새로운 것 어렵게 만드는 것보다 뭐예요? 만족할 정도만.
만족할 정도만 되면은 선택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만족 모형이죠. 합리 모형보다 혁신적이고 진보적으로 앞답게 막 새롭게 만들고 막 혁신이니까 새롭게 만들고 앞으로 더 나가고 미래지향적이고 뭐 이제 이러지는 않습니다. 자, 최적 모형, 체계론적 시간에서 정책 결과를 최적화하려는 정책 결정 모형이다. 그렇죠. 최적 모형, 정책 결과를 최적화하려고 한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거죠. 체계론적 시각. 그래서 체계처럼 여러 가지 체계가 있고, 우리 이제 최적 모형이라고 하는 합리성과 고도의 합리성, 그 합리성과 초합리성을 합쳐서 선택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방금 이야기 그 체계론이에요. 체계론. 체계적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정책 성과를 최적화를 시켜가지고 그것을 가장 좋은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 등, 뭐 아니면 이상적인 것들, 아니면 현실적인 것들, 이것들을 다 고려해가지고 가장 최적화하려는 정책이 최적화 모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점증 모형, 경제적 합리성과 초합리성을 바탕으로 한 질적 모형이다. 자, 경제적 합리성과 경제적 합리성과 초합리성, 이게 뭐예요? 초, 이게 최적 모형이죠. 최적 모형. 그래서 판단력, 총력 이런 것들 들어가는 경제적 합리성, 초합리성을 바탕으로 하는 질적 모형은 최적 모형입니다. 점증 모형은 뭐예요? 우리 이제 약간의 수정을 가해서, 약간 수정을 가해서 정책을 결정하는 모형. 이게 점증 모형이었죠. 자, 그러면 옳은 거니까 기역 디귿이 옳은 거네요. 기역 디귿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